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알파벳부터 영어를 익히고자 하시는 초심자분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습니다. 알파벳, 기초회화, 기초독해 총 오십육 회 과정을 통하여 영어에 조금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일 회 녹화 시간은 삼 분에서 오 분 내로 정하고 네이버 블로그에 영상과 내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엽서생입니다. 처음부터 기초영어 알파벳부터 오늘은 제구 회 알파벳 소문자 A부터 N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표시되는 알파벳 소문자를 보시고, 어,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잘 익혔는지 스스로 학습합니다. H, A, N, D, 예, 소문자 hand, hand, 핸드폰, 예, 손이란 뜻입니다. H, E, A, D, 예, head, 헤드셋, 예, 머리입니다. F, A, C, E, face, 얼굴, 예, 몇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B, E, E, 예, 벌 소문자입니다. B, B, A, C, K, back, 등입니다. A, N, I, M, A, L, animal, 동물. 예. 음, 이번에는 지난번 대문자로 배웠던 것을 소문자로 이렇게 학습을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H A N D, hand, H E A D, head, F A C E, face, B E E, B, B A C K, back, A N I M A L, animal 이렇게 학습을 했습니다. 이어서 외국인 음성으로 듣기를 남기고 다음 시간에는 소문자 O P Q R S T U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 A N D hand H E A D head F A C E face. H A N D hand H E A D head F A C E face. H A N D hand H E A D head F A C E face. B E B B A C K back A N I M A L animal. B E B B A C K back A N I M A L animal. B E B B A C K back A N I M A L animal.